안녕하세요. 패션 블로그 구독자 여러분, 패션 크리에이터 대박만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남성 패션의 기본 아이템 중 하나인 싱글 브레스티드 자켓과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자켓 스타일의 차이점, 각각의 장단점, 그리고 어떤 체형에 잘 어울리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싱글 브레스티드 자켓 특징과 스타일링 팁. 먼저 싱글 브레스티드 자켓부터 살펴볼까요? 이 자켓은 남성 정장 스타일의 표준으로 한 줄의 단추로 잠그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보통 단추는 2개 또는 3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라펠 디자인 중에서 주로 notched lapel notched lapel을 많이 사용합니다. 싱글 브레스티드 자켓은 심플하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스타일은 격식을 차려야 하는 비즈니스 미팅이나 행사 등 다양한 자리에서 착용할 수 있어 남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선택 중 하나입니다. 장점으로는 다재다능함, 거의 모든 상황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비즈니스, 결혼식, 데일리 룩 등 다양한 자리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슬림한 실루엣, 단추가 한 줄로 되어 있어 상체를 더 슬림하게 보이도록 돕습니다. 특히 허리 라인을 강조하며 날씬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덜 화려한 인상, 너무 심플한 스타일이어서 특별한 행사나 중요한 자리에서는 다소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체형 보완의 한계, 상체의 볼륨을 강조하기 어려워 어깨가 좁거나 상체가 빈약한 경우 보완 효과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체형별 스타일링 팁으로는 슬림한 체형, 슬림한 체형이라면 2버튼 디자인의 싱글 브레스티드 자켓이 이상적입니다. 상체를 더 길어 보이게 하고 날렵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건장한 체형, 체격이 크다면 3버튼 자켓을 선택해 상체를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고 전체적으로 균형감을 줄 수 있습니다. 키가 작은 체형, 키가 작은 분들은 2버튼 자켓을 통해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바지 기장을 짧게 조정해 발목이 살짝 드러나도록 하면 더욱 키가 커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 특징과 스타일링 팁. 이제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켓은 두 줄의 단추가 있는 디자인으로 보다 구조적이고 포멀한 느낌을 줍니다. 보통 4개에서 6개의 단추로 구성되며 peaked lapel, peaked lapel이 주로 사용됩니다. 이 라펠은 어깨선을 강조해 상체를 더 강인하고 남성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은 권위 있고 세련된 인상을 주며 중요한 행사나 비즈니스 미팅에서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고 싶을 때 특히 효과적입니다. 장점으로는 화려하고 권위 있는 인상, 넓은 라펠과 두 줄의 단추가 상체를 넓어 보이게 하여 강렬하고 당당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체형 보완, 어깨가 좁거나 상체가 빈약한 경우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이 상체를 더 넓고 강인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클래식한 스타일, 오랜 역사를 가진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은 언제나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합니다. 제한된 활동성, 상체를 감싸는 구조 때문에 움직임이 다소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장시간 착용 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정 상황에만 적합, 포멀한 스타일이 강해 일상적인 캐주얼 룩이나 너무 캐주얼한 자리에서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체형별 스타일링 팁으로는 슬림한 체형, 슬림한 체형이라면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의 peaked lapel이 어깨를 넓어 보이게 해줍니다. 다만 너무 타이트한 핏은 피하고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을 선택해 날씬함과 강인함을 동시에 표현하세요. 건장한 체형. 건장한 체형의 남성은 단추를 모두 잠그지 않고 약간 풀어 입으면 좀 더 여유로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상체의 부피감을 줄여 전체적으로 더 균형 잡힌 인상을 만듭니다. 어깨가 좁은 체형. 어깨가 좁다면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의 넓은 라펠과 어깨 패드가 들어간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깨가 더 넓어 보이고 상체의 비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결국 싱글 브레스티드와 더블 브레스티드 자켓은 각각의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의 체형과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더블 브레스티드는 특별한 날 여러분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체형과 스타일에 맞는 완벽한 자켓을 찾으실 수 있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패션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대박 만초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